섬유 패션 엔씨에스 연계 온라인 교육 콘텐츠 개발. 온라인 엠디의 이해. 본 교육 훈련 콘텐츠는 엔씨에스 분류체계에서 대분류, 섬유 의복 분야의 중분류, 패션 내, 소분류, 패션 제품 유통 중에서 세분류, 의류 유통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온라인 플랫폼이 증가하면서 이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패션 산업 역시 예외는 아닌데요. 온라인 플랫폼에서 패션 상품 거래가 증가하면서 상품을 소싱하고 마케팅과 프로모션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새롭게 생겨났습니다.
패션 산업에는 다양한 직업군이 있습니다. 디자이너, 엠디, 영업, 생산, 브이엠디, 마케터 등과 같은 직무가 바로 그것이죠. 그 중에서 패션 엠디, 다시 말해 패션 머천다이저는 패션을 하는 이들이 가장 되고 싶어하는 직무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패션을 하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디자이너가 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패션이 산업화되고 비즈니스의 개념이 중요해지면서 분석과 예측, 계획과 실행을 담당하는 엠디가 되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래 엠디라고 하면 주로 상품기획 엠디를 일컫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할이 중요해지면서 점차 업무가 세분화되었고 그에 따라 분류도 다양해졌습니다. 패션 분야에서 엠디는 상품을 기획하고 만드는 기획 엠디, 생산을 담당하는 생산 엠디, 물량을 관리하고 배분 운영하는 영업 엠디, 유통과 소비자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고 전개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유통 엠디, 그리고 온라인 유통을 담당하며 상품과 물량을 운영하는 온라인 엠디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분류되는 엠디 중에서 오늘은 최근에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온라인 엠디에 대한 내용 중 온라인 엠디란 무엇인지, 그리고 온라인 엠디의 구분과 역할, 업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엠디의 이해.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오일 전 세계를 바꾸어 놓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아마존이 탄생한 것이죠. 온라인 유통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커머스, 온라인 플랫폼이란 말이 자연스럽지만 사실 아마존 이전에는 이런 단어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마존이란 유통이 세상에 선을 보인 이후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은 이커머스 또는 온라인 플랫폼이라 불리는 온라인 유통은 사람들의 생활에서 떼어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유통의 등장은 패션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존의 백화점, 대리점, 편집샵과 같이 오프라인 유통에서 만날 수 있었던 패션 상품 역시 이제는 온라인 유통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중 또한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이와 함께 온라인 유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숫자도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업무도 더욱 세분화되고 다양해졌습니다. 패션 산업에서도 온라인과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들 중에서도 온라인 유통에 전개할 상품을 소싱하고 매출을 올리기 위해 마케팅과 프로모션을 담당하는 이들을 온라인 엠디라고 부릅니다. 온라인 엠디란 무엇이며 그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먼저 엠디라는 직무와 유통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유통과 오프라인 유통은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고 엠디라는 직무 역시 수행하는 업무에 따라 다양한 형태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엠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엠디는 머천다이저의 머리글자를 가져온 약자입니다. 엠디는 머천다이징을 수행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죠. 미국 마케팅협회의 정의에 따르면 머천다이징은 적절한 상품 혹은 서비스를 적당한 때에 적합한 장소에 적당한 양을 적절한 가격으로 제공하기 위한 계획과 관리라는 의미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파이브 알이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 미국 콜롬비아 대학의 노스트롬 교수는 패션 머천다이징을 패션 상품에 대한 소비자의 필요와 욕구를 예측하여 상품으로 구현하며 소비자가 원하는 시기와 장소에 원하는 상품을 제공하여 구매 동기를 유발하는 활동이라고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머천다이저는 기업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하여 적절한 장소, 시기, 가격, 수량으로 어떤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시장에 제공하는 데 수반되는 계획과 그 관리를 수행하는 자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엠디의 구분과 역할, 업무.
그렇다면 엠디는 패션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어떤 업무를 수행할까요? 엠디는 패션 트렌드와 소비자 수요의 정확한 예측, 무엇을 언제 얼마만큼 어디에서 얼마나 생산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 상품의 디자인, 생산, 소매업에 있어서는 상품 선정 및 구매, 효과적인 세일즈 프로모션, 광고, 디스플레이, 판매 테크닉 훈련을 수행하는 사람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패션 브랜드에서 디자이너와 엠디는 어떻게 다를까요? 영화에 비유한다면 디자이너는 영화 감독이고 엠디는 영화 제작자와 같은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영화 제작자가 이번 여름에는 관객들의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재미있는 오락 공포 영화를 만들어야지 라고 계획한다면 그 영화는 여름 시즌에 맞는 공포물이어야 하며 오락물에 맞는 적당한 규모의 예산으로 만들어서 반드시 여름에 맞춰서 개봉을 해야 하고 적절한 숫자의 개봉관을 확보해서 다양한 프로모션을 동원해 적절한 티켓 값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때 영화 감독은 정해진 기한 안에 정해진 예산 안에서 공포영화를 가장 재미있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영화 제작자의 역할이 바로 엠디이고 디자이너가 영화 감독입니다. 마치 패션 디자이너가 해당 브랜드의 컨셉과 전략에 맞는 상품을 잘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디와 디자이너가 패션을 바라보는 관점은 서로 다릅니다. 엠디는 사람의 속성 중 동질성에 주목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동일해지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사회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롱패딩을 입으면 자신도 롱패딩을 입음으로써 그 집단에 소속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집니다. 반면에 디자이너는 차별성에 주목합니다. 사람들은 남들과 같아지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동시에 남들과 달라지고 싶어하는 욕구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롱패딩을 입을 때 남들과는 다른 더 예쁘고 특이한 롱패딩을 입고 싶은 것이죠. 시간이 지나 모든 사람이 롱패딩을 입어서 롱패딩이 식상해지면 전혀 다른 스타일의 옷으로 차별화된 모습을 표현하고 싶어합니다. 이렇듯 사람은 동질성과 차별성이라는 이중적인 욕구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런 특성 때문에 유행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개별화와 사회화가 균형을 이루는 지점이 바로 유행입니다. 이런 순환 때문에 패션 산업은 유지될 수 있습니다. 남들과 차별화된 스타일을 누군가가 입기 시작하고 그것이 예뻐 보이면 점점 많은 사람들이 그 스타일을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유행이 시작되고 패션 기업들은 그런 스타일의 옷을 대량으로 만들어 판매합니다. 그러다가 그 스타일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입게 되면 그 스타일에 싫증난 누군가는 또 다른 새로운 스타일을 찾는 것이 바로 패션의 본질이고 패션 산업이 지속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온라인 엠디의 종류와 업무, 필요 역량.
지금까지 엠디가 무엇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엠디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엠디는 크게 제조 엠디와 유통 엠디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조 엠디는 예전에는 apparel 엠디라고 분류되었지만 지금은 apparel, 다시 말해 패션 분야에만 엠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리빙, 뷰티, 식품을 비롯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도 상품 기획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상품 기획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이들 역시 엠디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상품을 기획하는 사람들을 제조 엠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패션 산업에서는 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 삼성물산 패션 부문, 엘에프, 한섬, 신세계 인터내셔널과 같은 기업에서 일하는 엠디들이 대표적인 패션 분야의 제조 엠디입니다.
유통 엠디는 retail 엠디라고도 불리는데 유통업에서 머천다이징을 담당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통이란 상품 등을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롯데, 신세계, 현대로 대표되는 백화점이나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마트, 쿠팡, 십일 번가, 무신사처럼 온라인 유통업체로 불리는 유통기업에서 일하는 엠디들이 바로 유통 엠디입니다. 그렇다면 제조 엠디와 유통 엠디가 하는 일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온라인 엠디는 이들 중 어디에 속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온라인 엠디는 제조 엠디 중에도 있고 유통 엠디 중에도 있습니다. 제조업체와 유통업체는 하는 일이나 일의 특성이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 엠디에 소속된 온라인 엠디와 유통 엠디에 소속된 온라인 엠디는 같은 이름으로 불리지만 담당하는 일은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패션 브랜드의 제조 엠디, 다시 말해 패션 엠디는 업무에 따라 어떻게 구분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제조 엠디에는 기획 엠디, 생산 엠디, 영업 엠디, 바잉 엠디, 온라인 엠디가 있습니다. 기획 엠디는 브랜드 컨셉에 적합한 상품을 기획하고 브랜드를 관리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상품을 만들기 위해 트렌드를 분석하고 예측하며 경쟁사를 조사하고 이것들을 기반으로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부터 생산, 마케팅, 판매에 이르기까지 실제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전 과정에 관여합니다. 생산 엠디는 상품의 생산을 담당합니다. 상품을 생산할 협력업체를 선정하고 상품 원가를 조율하고 협상하며 생산 전 과정을 감독하고 납기와 품질을 관리합니다. 영업 엠디는 매출 달성을 위해 상품을 매장별로 배분하고 공급하며 매장 간 물량 이동을 관리합니다. 시장의 동향을 파악해서 판매가 좋은 상품을 추가로 생산하거나 스팟 상품을 만들자고 제안하는 일도 주요한 업무입니다. 브랜드에서 매장을 관리하고 신규 유통을 개발하는 것과 같이 유통과 관련된 일을 하는 영업 담당자들도 영업 엠디로 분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물량과 관련된 일을 하는 직무를 영업 엠디로 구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바잉 엠디가 있습니다. 바잉 엠디는 브랜드 컨셉에 적합한 상품을 외부에서 바잉해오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브랜드는 상품을 직접 기획해 생산하기도 하지만 wholesale 브랜드나 디자인센터, 완사입 프로모션으로부터 직매입해와서 전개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상품을 소싱하고 바잉하는 것이 바잉 엠디입니다. 바잉 엠디는 제조업체뿐만 아니라 유통업체에도 있습니다. 상품을 소싱하고 바잉해서 판매하는 것이 유통의 주요 기능이기 때문에 바잉 엠디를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엠디입니다. 온라인 엠디는 제조업체에도 있고 온라인 유통업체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조업체의 온라인 엠디와 온라인 유통업체의 온라인 엠디는 직무의 성격과 수행하는 업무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유통 엠디를 설명한 후에 온라인 엠디만 따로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유통 엠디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유통 엠디는 주 업무가 상품을 발굴하고 소싱하는 일입니다. 세부적인 업무와 방식은 유통 채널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통 엠디의 종류는 유통 채널별로 분류합니다. 채널에 따라 백화점 엠디, 대형 마트 엠디, 홈쇼핑 엠디, 편의점 엠디, 에이치앤비 스토어 엠디, 온라인 엠디 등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상품의 용도나 기능을 중심으로 구분한 카테고리별로 다시 엠디를 분류합니다. 패션 산업의 경우 각 유통 채널은 상품을 판매하고 수익을 얻는 방식이 유사합니다. 국내의 경우 대부분의 유통 채널은 패션 브랜드를 유통에 입점시키고 발생한 매출에 대해 계약된 수수료를 가져가는 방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통이 제조업체인 브랜드로부터 상품을 바잉하고 바잉한 상품을 판매하는 직매입 방식은 국내 패션 유통의 경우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제조 엠디와 유통 엠디에 공통적으로 있는 온라인 엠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업체의 온라인 엠디는 브랜드에서 온라인 유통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반면 유통업체의 온라인 엠디는 온라인 유통업체에서 유통 엠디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온라인 유통업체는 자사가 운영하는 자사몰을 포함해서 외부몰과 같은 모든 온라인 유통이 대상이 됩니다. 제조업체의 온라인 엠디가 하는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유통에 대한 입점을 추진하고, 두 번째, 매출 목표 달성을 위한 행사를 계획하고 수립하며 실행합니다. 세 번째, 매출 달성을 위한 물량 계획을 수립하고 물량을 확보합니다. 네 번째, 마케팅 및 판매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합니다. 즉, 온라인 유통의 입점에서 매출을 달성하기 위한 영업활동을 하는 것이 제조업체 온라인 엠디의 역할입니다. 이것은 오프라인 유통에서 유통을 상대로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영업 담당자와 영업 엠디의 업무와 동일합니다. 따라서 제조업체 온라인 엠디의 업무는 온라인 유통을 상대로 하는 영업활동입니다. 반면 유통업체 온라인 엠디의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상품과 브랜드를 소싱하고 바잉하는 것. 두 번째, 상품이나 브랜드를 온라인 유통에 입점시키는 것. 세 번째, 다양하고 많은 상품 구색을 갖추는 것. 네 번째, 결품이 생기지 않도록 상품의 재고를 확보하는 것. 다섯 번째, 프로모션과 행사를 기획하는 것. 온라인 유통업체의 온라인 엠디는 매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좋은 상품과 브랜드를 구성하고 노출하는 것이 주요 업무입니다. 이건 역시 오프라인 유통 엠디의 업무와 본질적으로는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쿠팡과 같이 상품을 바잉해서 판매하는 온라인 유통은 소싱과 바잉이 온라인 엠디의 주요 업무입니다.
반면에 오픈마켓과 같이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담당하는 온라인 유통은 다양한 상품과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타 온라인 유통 대비 경쟁력을 갖도록 하는 것이 온라인 엠디의 중요한 업무입니다. 그렇다면 각 온라인 엠디에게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제조업체의 온라인 엠디는 상품에 대한 이해는 기본입니다. 거기에 대해 뛰어난 커뮤니케이션 능력으로 온라인 유통업체와 원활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온라인 유통의 요구사항을 듣고 브랜드의 자원을 잘 활용해서 최상의 성과를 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소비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행사와 판촉을 기획하는 능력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유통업체의 온라인 엠디 중 바잉을 주 업무로 담당하는 온라인 엠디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좋은 상품을 소싱하고 역량 있는 협력업체를 발굴해서 바잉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바잉한 상품을 가지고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해 상품 라인업을 다양하게 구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온라인 유통은 물리적인 공간의 한계가 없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상품을 노출해서 소비자로 하여금 다른 온라인 유통보다 더 많은 상품을 보유하고 있다는 인식을 갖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온라인 엠디는 상품에 대한 안목이 높고 잘 팔리는 상품을 골라낼 수 있는 선구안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시장 트렌드와 소비자의 구매 성향을 잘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역량을 바탕으로 자체 피비 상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조업체의 기획 엠디들이 바잉 중심인 온라인 유통의 온라인 엠디로 자리를 옮기기도 합니다. 반면에 오픈마켓의 온라인 엠디는 조금 다른 역량이 중요시됩니다. 오픈마켓은 소비자와 판매자를 연결시켜주는 온라인 공간입니다. 누구나 판매자가 되어 상품을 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마켓의 온라인 엠디는 상품이 경쟁력을 갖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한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 경쟁력을 갖춰서 다른 상품 대비 소비자에게 더 어필하도록 만드는 것들이 해당됩니다. 따라서 다양한 판매자를 유치하고 그 판매자가 경쟁력 있는 상품을 기획할 수 있도록 이끄는 능력이 꼭 필요합니다.
패션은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산업입니다. 의류학, 디자인학, 섬유공학, 경영, 경제, 회계학, 수학, 통계학, 소비자학, 심리학, 사회학, 인류학, 전자공학 등의 매우 광범위한 분야가 긴밀하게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분석과 예측, 계획과 실행을 담당하고 있는 엠디에겐 이러한 관련 분야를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공부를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패션 산업의 온 오프라인 생태계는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패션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패션 산업에서 일하는 모든 구성원들이 관련된 분야에 관심을 갖고 전문화된 교육을 통해 개개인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입니다.
온라인 엠디는 생겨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직무이기 때문에 아직은 업계 내에서 업무의 범위나 용어가 정리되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온라인 시장의 확대와 함께 업무의 범위는 더 넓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패션 산업과 유통산업 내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전문 온라인 엠디 인력은 패션과 유통업계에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온라인 엠디에 관심 있는 분들이 도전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